농로 임도가 접해 있어 차량의 진입이 가능하고 전기 인입에 정화조 시설까지 되어 있는 임야입니다. 도라지, 더덕, 잔대 등이 식재가 되어 있어 직불금이 약 천만 원 이상이 나오고 있다 하니 나름대로 상당히 매력적인 매물입니다. 자연인이나 귀농, 귀촌, 임업 후계자분들은 적극 검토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은 경북 의성군 안산면 중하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고속도로를 이용을 하시다가 지방도로를 이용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오늘 매물의 위치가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매물 아래쪽에 보시면 당진 영덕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이 당진 영덕 고속도로를 이용을 하시다가 여기에 보시면 서의성 아이씨가 있습니다. 이 서의성 아이씨에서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서의성 아이씨에서 오늘의 매물까지는 차량으로 약 이십 분 내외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과 가장 인접하고 있는 지방도로는 여기 좌측에 보시면 구백십이 번 지방도로가 있습니다. 이 지방도로를 이용을 하시다가 여기에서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지방도로에서 오늘의 매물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장을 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산지 정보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여섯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 필지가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되겠는데요. 먼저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땅의 모양도 좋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의 용도지역은 농림지역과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농림지역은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전관리지역은 준보전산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정보가 되겠는데요. 먼저 적정 재배 품목은 밤나무, 천마, 곤드레 등이 있고요. 초피나무, 도토리, 골담초 등 여러가지 나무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표고는 백에서 이백 미터 정도가 되고요. 방위는 북서향이 되겠습니다. 경사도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적도로 도로의 관계를 한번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여섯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대표 필지인 이 필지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 필지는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필지는 지금 이 필지가 되겠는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이렇게 필지가 합쳐져 있어 보이지만 임야대장에서는 지금 필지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두 번째 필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필지가 이 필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필지는 토임이 되어 있고요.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지만 임야대장이 아닌 토지대장에서 관리를 하는 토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필지가 이 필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필지와 여섯 번째 필지, 지금 이렇게 다섯 번째 필지와 여섯 번째 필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다섯 번째 필지와 여섯 번째 필지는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총 여섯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사만 이천삼백삼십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의 용도지역은 농림지역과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쪽 부분, 지금 보시는 이쪽 부분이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이쪽 필지, 지금 보시는 이쪽 필지는 지적도상 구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지적도상 구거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늘 매물은 이렇게 지적도상 도로는 접하진 않았지만 국유지인 구거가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농로와 임도가 접하고 있어서 차량의 접근이 가능한데요. 위성으로 한번 보시면 네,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필지들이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임도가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농로와 임도가 이렇게 같이 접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의 진입로는 이쪽으로 진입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고요. 전기 인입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화조 시설까지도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오늘 매물은 면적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 차량의 진입이 가능하면서 지목이 정과 답, 임야, 과수원 빼고 전부 다 가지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차량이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도로는 오늘 매물로 진입을 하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임도이자 농로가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의 위치가 좌측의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여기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우측에서 보시면 오늘 매물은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측에 보시는 이쪽 부분, 지금 이쪽 부분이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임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과 답은 여기 아래쪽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좌측에서 보시면 지금 현재의 위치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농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임장을 하실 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매물은 이렇게 임도와 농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고요. 차량의 진입이 가능하면서 전기 인입까지 되어 있고 그리고 정화조 시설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인이나 임업 후계자 그리고 귀농 귀촌을 꿈꾸시는 분들은 관심있게 한번 보시고 적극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매물을 다 보았고요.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북 의성군 안산면 중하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와 전, 답으로 되어 있고요. 총면적 십삼만 구천구백삼십칠 제곱미터 약 사만 이천삼백삼십 평 정도 되고요. 그 중에서 임야의 면적은 십삼만 팔천팔백사십삼 제곱미터 약 사만 이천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의 필지는 백오십구 제곱미터 약 사십팔 평 정도가 되고요. 답의 면적은 육백구십칠 제곱미터 약 이백십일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임의 면적은 이백삼십팔 제곱미터 약 칠십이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임도와 농로가 접하고 있고요. 전기 인입이 되어 있고 수도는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정화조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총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사천오백 원 정도가 되어 있고요.
오늘 매물은 과수원 빼고 다 가지고 있는 땅입니다. 도라지, 더덕, 잔대 등이 식재가 되어 있고 연에 약 천만 원 이상의 직불금이 나오고 있다 하니 나름대로 상당히 매력적인 매물이 되겠습니다. 본 매물까지 농로, 임도가 접하고 있어 차량의 진입이 가능하고 전기 인입이 되어 있으며 정화조 시설까지 되어 있는 임야로 자연인이나 임업 후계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주인분께서 집을 지으려고 투자와 공을 많이 들였던 임야입니다. 하지만 건강상 이유로 현재 어쩔 수 없이 매물로 내놓은 상태입니다. 자연인이나 귀농, 귀촌, 임업 후계자분들은 적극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물을 내놓으시거나 찾으시는 매물이 있으신 분들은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